건조한 겨울, 프롬비 울트라 몬스터 이십삼 L 가습기 하나면 넓은 공간도 문제없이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이십삼 L 대용량이라 물 보충 걱정은 이제 그만. 자동 습도 조절 기능으로 항상 쾌적함을 유지해주고 은은한 무드등 기능은 아늑한 분위기를 더해준답니다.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당연하겠죠? 예쁜 디자인은 덤. 사용 후기를 살짝 엿볼까요? 집이 넓어서 가습기를 여러 대 사용했는데 이제 프롬비 울트라 몬스터 하나로 해결했어요. 이십삼 L 대용량 덕분에 거실 전체가 촉촉해지고 자동 습도 조절 기능 덕분에 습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답니다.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고 무드등 기능은 아이들 방에 은은하게 켜주면 잠도 솔솔 잘 온대요. 물 보충도 세척도 간편해서 매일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만족스러워요. 사무실에서 사용하려고 구매했는데 하루 종일 틀어도 넉넉한 용량에 완전 만족. 자동 습도 조절 기능 덕분에 신경 쓰지 않아도 쾌적한 습도가 유지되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. 깔끔한 디자인은 사무실 분위기를 살려주고 무드등 기능은 밤에 은은한 분위기를 더해준답니다. 관리도 쉬워서 가격 대비 성능 최고라는 칭찬이 자자해요.